안녕하세요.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. 중학교 2학년 수학 내심 외심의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? 다음 그림에서 O는 외심이다. 자, 이게 외심입니다. X값이 뭐냐 하고 요 30도, 40도 가르쳐주고 요 X 물어봤죠. 자, 외심이란 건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을 때, 그죠? 요 끝에 요거를 연결한 거, 요렇게 연결한 거, 그림이 아주 개떡처럼 좀 <laughs> 그려졌는데, 동그랗게 잘 그려야 되는데, 자, 이게 바로 외접원이고, 외접원. 그 다음에 바로 요 중심 여기가 바로 뭐다? 외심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반지름이니까 이 길이 똑같죠? 다 똑같습니다. 자, 다 똑같아. 다 똑같으니까 이게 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래서 여기 문제 30도가 나와 있잖아. 그럼 여기가 30도면 당연히 여기도 30도는 거죠. 30도. 응? 자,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렇게 밑변의 길이가 아니죠. 양변의 길이가 똑같을 때 밑에 각, 요 각도는 서로 똑같죠? 요거 이등변 삼각형에서 아주 중요한 성격이니까 30, 30. 자, 이게 지금 40 나왔지. 그럼 여기가 뭐야? 그럼 40이겠지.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돼? 그치, 이것도 40이 되겠지. 왜냐하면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요 길이가 지금 반지름으로 똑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문제의 x가 뭐냐 물어봤어. 그럼 여기가 지금 x다. 그럼 여기서도 이 길이, 요 각도가 x겠지? 요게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그지? 그래서 이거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각도 더하기 이거는 90도 이렇게 푸는 법도 있지만 그 공식을 까먹었을 때가 문제니까 공식 외우고 있으면 그렇게 쉽게 풀 수 있어. 근데 공식 모른다고 하고 이렇게 하라고 항상. 그러면 봐봐. 여기 요 둘이 여기가 몇 도야? 30, 40도니까 70도가 나왔지, 그지? 그럼 여기는 뭐야? 30 더하기 x지? 여기는 30 더하기 x. 30x 더하고. 자, 요 각도는 뭐야? 이건 40 더하기 x지? 자, 그러면 삼각형에서 세 각 다 합친 건 180도라는 거 알죠? 그럼 여기 봅시다. 70도에다가 더하기 여기는 뭐야? 30도 더하기 x, 즉 이 각도. 자, 여기는 뭐야? 40x 되니까 40 더하기 x. 자, 이게 뭐가 돼야 돼? 이게 180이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요거는 100에 40니까 140도에다가 x가 하나, 두 개니까 2x, 180 하면, 그럼 2x는 뭐야? 얘 홀라당 넘어서 빼버리니까 40 남죠? 그러니까 x는 몇 도? 20도. 요게 바로 답이 되겠죠. 간단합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공식 안 외우고 하는 거야. 공식 안 외우고. 그 대신에 이등변 삼각형 요거만 잘 알고 있으면 되거든. 그런데 만약 공식으로 풀면 더 빨리 풀 수 있어요. 자, 여기가 30이지. 여기는 몇 도냐 그러면 요건 x야. 왜냐면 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지금 요 반지름으로 다 똑같잖아. 그지?
그러면은 요거 더하기 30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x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40 이렇게 하면 이거는 90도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럼 x는 바로 20도 바로 튕겨 나오죠. 요게 1번 문제가 이 문제잖아. 다 합치면 90도라는 거. 요 하나씩 하나 하나 하나씩만 합치면 90도야. 그래서 이 20도. 그래서 요 방법으로 풀 수 있지만은 이건 만약 공식을 까먹었을 때가 문제가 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은 어떤 식으로 복잡하게 나와도 다 풀 수가 있어요. 공식 외워서 풀든 이렇게 풀든 그런 여러분 스타일대로 풀도록 하세요. 물론 공식 외우면 제일 좋습니다. 자, 수고.